자, 그 다음에 사십일 번 방지기술이죠. 악취물질의 성질과 발생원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에틸아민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엔에이치 혹은 N 이런 거 들어가면 약간 암모니아 취기도 나면서 분뇨 같은 냄새들이 좀 납니다. 그래서 암모니아치 물질로서 수산가공이라든지 약품 제조 시에 발생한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메틸 머캡탄, 이렇게 황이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양파 혹은 그 다음 양배추, 계란 썩는 이런 냄새들이 나요. 그래서 석유정제, 가스 제조, 그 다음에 약품 제조 시에 발생한다고 돼 있죠. 황화수소 마찬가지입니다. 썩는 계란치 냄새들, 이런 황이 들어가면 그런 냄새들이 나고요. 마찬가지로 석유정제, 약품 제조 시에 나오게 돼 있습니다. 여기 지금 씨에이치오 보이나요? 이런 것들을 뭐라 그래? 알데하이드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이건 알데하이드니까 앞에 알만 따서 알사탕처럼 해서 약간 시큼한 거에, 원래는 새콤하다고 저희 교재에는 써 있지만 시큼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생선취 물질, 이거는 사실은 생선취 이렇게 되는 건 오존 같은 것들이 생선취 물질 냄새가 나죠. 그래서 정답이 알데하이드 냄새는 시큼한 냄새가 나는 거니까 사 번이 잘못됐다, 이렇게 쓰셔야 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 그 다음에 사십이 번이네요. 각 집진장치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여과 집진장치는요, 여과의 포는 가스 온도가 삼백오십 도를 넘지 않도록 해야 되고, 고온 가스를 만약 냉각시키고 싶으면 산노점 이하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과 집진장치에서 가장 그 온도를 잘 버틸 수 있는 게 글라스 파이버죠. 유리섬유라고 부르는 이 글라스 파이버는 이백오십 도씨까지만 버팁니다. 그러면 나머지 것들, 목면, 양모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 애들은 전부 다 한 뭐 팔십 도밖에 못 견뎌요. 그러니까 쟤는 지금 삼백오십 도라니까 잘못돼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고온가스를 조금 냉각시켜야지 될 때는 산노점 이하라고 하는 것은 노점이 뭐냐면 이슬점인 거죠. 이슬로 맺히는 지점. 그러면 산노점이니까 산성기에 있는 물질 자체가 이슬이 되는 지점이라고 하니까요. 이렇게 유발되지 않도록 항상 산노점 이상으로 유지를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액상이 되어서 이제 관, 전열관의 어떤 부식 같은 것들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고 나머지 것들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삼 번입니다. 배출가스 중에 먼지 농도가 삼천이백 밀리그램 per standard 세제곱미터라고 되어 있고요. 먼지 처리를 위해서 각각의 어떤 효율을 가지고 있는 집진장치들이 있는데 마지막에 여기에 집진장치 하나를 좀 추가한대요. 그래서 최종의 배출구 먼지 농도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럴 경우 추가된 집진장치의 집진 효율이 몇 퍼센트가 되겠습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집진장치를 세 개를 먼저 그려볼게요. 아니, 원래는 네 개지. 이렇게 네 개를 그려놓고 결국 최종적으로 배출하고 싶은 건 얼마냐면 이십 밀리그램 per standard 세제곱미터야. 들어가는 건 얼만큼 들어가냐면 이백 밀리그램 per standard 세제곱미터인 거죠. 이게 뭐야? 씨아이 들어가는 입구의 농도, 그 다음에 배출되는 건 씨오 해서 어, 배출되는 입, 출구의 농도인 거죠. 그러면 여기에 각각의 효율이 있는데 장치의 효율은 이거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칠십오 퍼센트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 얘의 장치의 효율을 알고 싶은데 그러려면 어떻게 알 수 있었냐면 여기 입구에 들어가는 입구의 농도를 알면 어차피 출구의 농도를 알기 때문에 이 효율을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예요? 효율이라는 것은 일 마이너스 들어가는 입구의 농도, 그 다음에 출구의 농도, 이거 곱하기 퍼센테이지로 한다고 하면 백, 이렇게 하면 효율을 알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는 이제 뭐만 조금 찾으면 돼? 씨오는 알잖아요. 이십인 거 아니까 얘를 알면 돼. 씨아이를. 그러면 이 씨아이는 결국은 누구의 씨오가 되냐면 이 삼천이백 밀리그램 per standard 세제곱미터가 들어가서 각 집진장치의 효율을 통해서 나오는 농도, 바깥으로 나가는 농도가 씨오가 되는과 동시에 어디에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에 씨아이가 되겠죠. 그럼 난 이렇게 구할 거야. 씨오를 구할 거야. 누구? 여기 세 개의 집진장치를 통과해서 나간 이 씨오를 구할 거야. 씨오는 씨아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효율, 이렇게 하면 구할 수가 있었던 건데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여기 지금 효율이라는 건 이거 집진장치 전체의 효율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총 집진장치의 효율은 각각의 집진장치 효율이 각각 다 다를 때는 이렇게 쓰는 거죠. 일 마이너스 효율 일, 일 마이너스 효율 이, 일 마이너스 효율 삼. 네. 직렬로 되어 있고 각각의 집진장치 효율이 각각의 다 다를 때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럼 일 마이너스 첫 번째 집진장치 영 점 육, 일 마이너스 두 번째 영 점 칠, 일 마이너스 세 번째 거 영 점 칠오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음, 영 점 구칠이 나와요. 영 점 구칠이 나왔단 말이지. 그러면 세 번째 단계, 아까 씨오라고 했던 거 있죠? 이거에다가 삼천이백이 들어가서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구칠이 된다는 얘기니까 이거 값이 얼마가 나오게끔 되어 있냐면 구십육 밀리그램 per standard 세제곱미터가 되게끔 되어 있어요. 이거는 첫 번째 들어가는 씨아이 삼천이백의 씨오 값이 되고 그 다음에 누구도 되는 거야? 들어가는 씨아이가 되는 거죠. 네 번째, 그래서 이제 이걸 알았어. 나가는 걸 알았다고. 이 장치에 그러면 네 번째 집진 장치, 네 번째라고 쓸까요? 얘의 효율은 얼마냐면 어, 일 마이너스 씨아이가 누구? 얘 지금 나간 거 구십육. 그리고 최종적으로 나갈 거 얼마? 이십. 이거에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 네 번째 집진 장치의 효율을 알 수 있는 거죠. 칠십구 점 이가 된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퍼센테이지. 그래서 정답 이 번 찾으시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사 번 아, 복합 국소 배기장치, 후드 말하는 거죠. 후드. 댐퍼 조절 평형법 또는 저항 조절 평형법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후드는 오염원이 있으면 여기 가까이에서 빨아당겨서 덕트를 통해서 바깥으로 내보내서 송풍기 같은 것들 달려가지고 배기를 시키는 이러한 형식을 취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댐퍼 조절이 왜 필요하냐면 여기 이제 브랜치라고 하는 가지 같은 것들이 더덕더덕 붙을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쪽으로는 덕트가 큰 거, 이쪽으로는 뭐 얇은 거, 이쪽으로는 또 큰 거, 뭐 이런 식으로 혼합해서 바깥으로 나가야지 되는 이러한 경우에 여기에 이쪽에서 들어오는 기류와 여기 기류, 여기 기류가 만나서 압력에 대한 어떤 손실이 일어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정압의 어떤 균형을 깨뜨릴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공간 내에 만약에 너무 이쪽에 어떤 기류가 좀 세다, 예, 송풍이 좀 세다 그러면 조절을 해주는데 댐퍼로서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댐퍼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생긴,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네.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제 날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날개가 닫히고 올리고 닫히고 올리고 하는 겁니다. 혹은 이제 원통형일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 원통형으로 이 동그랗게 돼 있는 게 파닥파닥 <laughs> 예, 이런 식으로 돼서 조절을 좀 해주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오염물질 배출원이 많아서 여러 개의 덕트를 예, 연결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사용하는 거고요. 압력 손실이 큰 경우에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작업 공정에 따른 덕트의 위치 변경이 가능하기는 하죠. 좀 설치할 때 조금 어려운데, 이거 설치할 때 어려운데 덕트의 위치 변경은 가능합니다. 설치 후에 송풍량 조절이 좀 자유롭게 가능하다는 어떤 장점이 있죠. 그래서 밑에 보면 제가 이걸 준비해 봤는데 이 덕트 댐퍼 조절 평형법에 의한 장점과 단점이에요. 장점은 설계를 계산하거나 이런 것들이 고도의 지식은 불필요하고 간편하고요. 설치 후에 송풍량 조절이 비교적 용이한 편이고 장래 어떤 변경이나 확장에 대한 유연성이 좀 높은 편, 최소 설계 송풍량으로 평형의 유지가 가능합니다. 단점이 있다고 하면 댐퍼를 만약 잘못 설치할 경우에는 평형 상태가 파괴될 가능성이 있고요. 부분적 폐쇄에 따른 침식, 부식, 퇴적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환기의 정상 기능을 저해할 수 있는 요소가 존재하고요. 작업이 좀 복잡하고 어려운 편에 속하는 방법입니다. 이거 말고도 정압조절 평형법이라고 있죠. 이거는 이제 저희 환기 부분 교재를 참고하시면 알 수가 있겠네요. 넘어가죠. 사십오 번입니다. 유해가스를 처리를 위한 흡수액의 구비 조건. 이건 자주 했던 거죠. 흡수액이 갖고 있어야지 되는 어떤 장, 어, 당연한 특징들. 용해도가 커야지 된대요. 그러니까 들어오는 가스와 잘 만나서 용해를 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휘발성이 적어야지 된대요. 용해를 시켜야지 되는 흡수액이 휘발이 돼버리면 안 되죠. 그러니까 휘발성 적어야지 되고, 점성이 커야지 된대요. 점성은 작아야 되겠죠. 그래야, 그래야 이제 만약에 이제 이런 흡수탑 같은 거에 위에서부터 뿌려주는 물액이 있고 위에서부터 아래에서부터 위로 이제 가스를 올려 보내줄 거 아닙니까? 네, 그럴 때 이제 분사가 잘 안 되고 점성이 높을 경우에는 분사가 잘 안 되고 벽면을 따라, 따라서 그냥 가스와 만나지 않고 흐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점성은 좀 작아야 합니다. 용매의 화학적 성질과 비슷해야 되죠. 그래서 나머지 것들 확인하시죠. 재생하고 사용할 게 용이해야지 되고요. 용해도가 크고 빙점 자체가 낮아야 합니다. 부식성이 독 과 독성이 좀 없어야지 되고요. 휘발성도 없어야지 되고 점성 작고요. 화학적으로 좀 안정해야 되고 가격 저렴하고요. 용매의 화학적 성질과 비슷해야 됩니다. 요거 참고로 하시죠.